여기는 부산 영도에 있는 해녀문화전시관에 가는 길입니다. 벽면 타일로 해녀들의 물질하는 모습을 그려놓았어요. 물질하다가 숨이 차면 물 밖으로 나와서 휘파람을 분다고 합니다. 타일로 이렇게 해녀들의 일상을 생생하게 표현하다니. 와, 완전 멋지지 않나요? 들어가기 전부터 기대감이 폭발했어요. 음, 음, 그런데 들어가서는 생각보다 뭐가 많지는 않았답니다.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쓱 돌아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시관 입구에 실제 해녀분들의 옛날 사진부터 불턱의 모습을 재현해 놓아서 볼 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입구부터 정겹지요? 안에는 바다 거품과 바다 풀들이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뽀글뽀글 벗이 있고 바다가 있어 물질한다. 큰 창으로 바다가 보이는 것이 매력이고요. 해녀의 역사에 대한 글과 그림, 실제 해녀분들의 여러 사진도 전시되어 있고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사실과 해녀들의 이동 경로 등이 안내되어 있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숨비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아동센터 친구들과 함께 여기 있는 물건들 중에 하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물건을 만들어 볼까요?
찾으셨나요? 정답은 영상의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오른쪽 편에는 포디 체험으로 직접 물질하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았어요. 제주의 해녀가 유명하지만 부산 바다에도 엄연히 해녀들이 있다는 사실. 쉿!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요. 해녀 수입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사실. 그럼요, 목숨 걸고 하는 일인데요. 여기까지 영도의 해녀문화 전시관이었고요. 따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볼 물건은요? 네, 태왁입니다.